아멘. 네, 오늘도 주신 말씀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벽 제단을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 그리고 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어제부터 이제 제주도 선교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잘 날씨도 그렇고 하나님 때에 맞춰서 잘 일기도 변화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고 계신데 마무리되는 일정까지 우리가 기도 많이 해주셔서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러한 은혜가 쏟아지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제 자녀들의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저에게는 3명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막내 성원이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성원이는 저에게 있어서 사랑이자 힐링 팩터 같은 존재입니다. 저희 막내는 제가 이제 사역을 마치고 집에 들어갈 때마다 제가 일찍 들어가든 늦게 들어가든 무슨 일을 하다가도 다 만사를 제쳐두고 제가 띠띠띠띠 누르고 현관문을 여는 순간 아빠를 외치며 열심히 뛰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마치 이게 자신의 사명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저를 반겨줍니다. 저를 너무 격하게 환영해 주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이 막내를 보면 모든 피로가 싹 풀려지는 그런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제 막 두 돌밖에 안 된 이 막내가 최근 들어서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손가락을 막 이렇게 꼼지락거리면서 누군가를 이렇게 힐끗 힐끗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손가락을 꼼지락거리면서 자기 형을 이렇게 힐끗 힐끗 쳐다보더니 곧이어서 누나를 힐끗 힐끗 이렇게 쳐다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꼼지락거리면서 저희 아내를 힐끗 힐끗 쳐다보면서 뭐라고 궁시렁궁시렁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궁금했어요. 아, 저 녀석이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지? 왜 저렇게 행동하지? 그래서 물어봤더니 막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악당이야, 성원이 물리쳤어. 성원이 물리쳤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이 요즘 막내가 스파이더맨에 빠져가지고 자기가 스파이더맨이라면서 상황극을 혼자 연출하고 있는 거예요. 악당이라고 손가락을 꼼지락거리는 걸 이렇게 해서 피, 피, 피 이렇게 쏘는 행동을 하면서 막 혼자 피, 피 하면서 놀고 있는 것을 이제 제가 본 거였죠.
스파이더맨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블럭도 빨간 블럭, 파란 블럭 그냥 두 개, 그냥 네모 사각형이에요. 이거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엮어놓고서 이게 스파이더맨이라면서 <laughs> 들고 다녀요. 너무 귀엽죠. 그런데 사실 저희 막내뿐 아니라 저희 큰아들도 이 히어로를 참 좋아합니다. 저희 큰아들은 아이언맨을 좋아해요. 그래서 자기가 아이언맨이라고 동생이랑 푸시 푸시 이러면서, <laughs> 저희 막내는 푸시 푸시 이러면서 둘이 노는 모습을 볼 때 제가 굉장히 힐링이 되곤 합니다. 제가 아이들과 이렇게 히어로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뿐 아니라 저도 어린 시절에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기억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저도 나름대로의 영웅을 마음속에 품고 그들의 능력을 흉내내면서 이렇게 막 재밌게 놀았던 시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 고개를 격하게 끄덕여 주시는 이제 남자 집사님들 계신데요. 이 자리에 계신 대부분의 남성 집사님들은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죠? 여성 집사님들, 권사님들은 공감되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꼭 남자가 아니어도 이 특별한 능력을 꿈꾸고 소망하는 것은 사실 인간이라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혹시 이 중에 목사님 애도 아니고 특별한 능력을 꿈꾸는 거 너무 유치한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 혹시 있어요? 없으셔요? 있으셔요? 네, 대답을 안 하시네요. 새벽이라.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잠시 투명인간이 되고 싶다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아니면 지독한 상처나 질병에서 벗어나도록 힐링 팩터나 또는 치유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이제서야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네, 끄덕끄덕 하고 계십니다. 하다못해 교회 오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순간이동했으면 좋겠다. 다들 있으시죠? 특별히 우리 교회는 주차난이 굉장히 심각해요. 성도들이 순간이동만 된다면 교회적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제가 잠깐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때요? 이런 능력들 탐나지 않으세요? 탐나시죠? 네. 근데 제가 오늘 사도행전 5장 말씀으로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이러한 능력들이 TV나 영화 속 히어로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이것보다 더 큰 능력이 이미 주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어떤 능력일까요? 오늘 설교의 첫 번째 주제인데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우리에게는 복음의 능력이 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품고 있는 이 복음에는 생명력이 가득 차 있어요. 동시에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 복음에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는 그 곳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함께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음의 사명을 맡겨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이 교회, 이 교회는 이 복음을 위해, 복음 전파를 위해, 전도를 위해, 선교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복음의 능력이 초대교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났는지 말씀을 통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12절 말씀을 먼저 읽고 그리고 15절, 16절도 함께 읽어볼게요. 12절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아멘. 15절, 16절 함께 읽을게요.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권능이, 능력이 아주 강력하게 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병자들이 치유되기를 바라며 교회 주변으로 예루살렘 성전 근처로 이렇게 모여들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이들에게는 복음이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사도들이 복음의 능력을 통해 큰 표적과 기사를 아주 많이 일으켰듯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이 생명의 능력은 모든 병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사단과 죽음의 권세를 무력화시키는 아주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지금 삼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여러분 물질이나 인맥 또는 건강이 여러분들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결코 그것이 여러분들의 최대 능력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권능이 아니라 다른 그 무엇이 물질이 됐든 인맥이 됐든 건강이 됐든 다른 인프라가 되었든 그 무엇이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삼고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시다면 이 시간 돌아보시고 돌이키시고 여러분들의 중심을 재정비해야 할 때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통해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가족과 여러분들의 이웃들에게 새 생명의 역사를 써 내려갈 수 있도록 그들이 회심하고 변화를 일으키며 또한 화합을 함께 일구어가는 아름다운 천국을 여러분들 주변에 만들어가는 복음의 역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 복음의 능력이 이토록 놀랍고 위대할진대 이런 능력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잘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에 나오는 대로라면 지금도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들이 우리가 기도하면 깨끗이 치유되어야 하고, 병든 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나야 하고, 안 풀리는 문제들이 풀려야 하는데 우리 주변에서 그런 일들이 안 일어나진 않아요. 일어나고는 있는데 생각처럼 우리의 마음처럼 많이 일어나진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러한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성도는 거룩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의 진짜 위기는 헌금이 줄어드는 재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교인의 수가 줄어드는 존재적인 그러한 문제가 아니라, 사실 오늘날 성도들이 거룩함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누군가 저에게 성도가 지켜야 할 덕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단호하게 거룩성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거룩함이란 구별되어짐을 의미합니다. 모름지기 성도라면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율법을 예수님께서 두 가지로 정의 내리셨어요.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나 우리의 이웃을 대하는 그러한 사랑에 있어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때 어떠한 태도로 대합니까? 아니, 정말 저 신이 있겠어? 저 신이 무슨 힘이 있겠어? 있더라도 우리와는 너무 상관없는 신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대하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때로는 대적합니다. 이웃들을 대할 때 역시도 자신의 이해관계에 얽혀서 내가 좋아하는 내 사람은 챙기고 나에게 득이 되지 않는 누군가는 배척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들과는 다른 관점에서 이러한 관계를 맺어 나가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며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명령을 우리는 지켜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 말씀이 기준이 되며 진리가 기준이 되어지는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의 거룩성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인 5장 말씀의 서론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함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아주 잘 표현해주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죠. 초대교회에 성령이 임하고 나니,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니 사람들이 가치관이 바뀌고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나의 것을 나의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물건을 통용하고 나의 재산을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역시도 자신의 땅을 팔아 그것을 성도들과 나누고자 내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모두 다 내어놓은 것이 아니라 재산의 일부를 감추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처럼 다 내었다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죠. 그런데 너무 허무하게도 이들이 했던 거짓말은 너무 쉽게 들통나고 밝혀지게 되었고, 그리고 이들은 너무나도 단호하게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본문을 대할 때 이 거짓말의 심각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구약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아간이 하나님이 다 태워버려라, 다 없애버려라, 멸절시켜라 한 하렘의 물, 헤렘의 이러한 재물들을 착복했던 아간이 등장합니다. 그 아간도 제비 뽑아 밝혀지게 되었고 죽게 되었죠.
때로는 구약의 아간 사건이나 신약의 아나니아 삽비라 이 사건을 읽을 때, 아, 거짓말 한번 했다고 이렇게 죽인다고? 이거 조금 너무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생각 혹시 해보신 분? 네, 해보신 분 계시죠? 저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하게 물건 하나 또는 재산의 일부를 가로채는 그러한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만 읽어볼게요. 욥기 41장 11절 말씀인데요. 욥기 41장 11절. 혹시 방송실 안 됐나요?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할 수 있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누가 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요 만물을 소유하고 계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 아쉬워서 그깟 물건이나 재산의 일부 좀 빼돌린다고, 사실 하나님께 간에 기별도 안 가는 재물이에요. 그죠? 그런데 겨우 그것 조금 빼돌렸다고 하나님이 단번에 이걸 죽일 만큼 그 영혼을 돌이킬 기회도 없이 그 영혼을 멸망시킬 만큼, 겨우 이런 걸로 문제 삼을 만큼 하나님이 한가하신 분일까요? 하나님 그렇게 한가한 분 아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번 사건을 이렇게 엄중하게 크게 다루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거짓말의 문제가 아니라 거룩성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지 못하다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백성과 함께 하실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셨기에 천국을 예비해 두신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이 거룩성을 포기한다는 것은 거룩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포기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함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시는 그러한 믿음의 복음의 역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허락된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생명을 불어넣고 그들이 회심하고 변화되고 화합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이끌어낼 수 있는 우리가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거룩함을 회복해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겠노라 이 시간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 놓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허락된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믿기 원합니다. 그저 단순히 말씀으로 주어진 약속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변화가 있고 회복이 있고 능력이 나타나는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음의 사역 가운데 동참하기 원합니다. 주님, 만백성 땅끝까지 전하라 하신 그 주님의 엄중한 말씀을, 그 명령을 듣고 저희들 삶 가운데 복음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삶에 복음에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단호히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허황된 능력을 쫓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을 우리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거룩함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을 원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귀한 능력, 그 무엇보다 뛰어난 능력, 위대한 능력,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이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가족을 변화시키고 이웃을 변화시키고 그들이 죽어가는 그 영혼을 살려낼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의 사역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거룩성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는 세상적 가치관들 깨끗이 도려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늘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